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입니다. 오늘은 도자기란 단어에서 질그릇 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자기는 점토를 가지고 어떤 형태로 만들어 불에 구워낸 그릇이라고 네이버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자에서는 왼쪽 부분을 변이라고 합니다. 오른쪽을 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변방이 되겠지요. 변에 있는 부수, 언덕부입니다. 그리고 획수는 십일 획입니다. 그러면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영어를 쓰듯이 비가 보입니다. 그대로 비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이 보입니다. 칠과 같은 아라비아 숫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이 보입니다. 그대로 칠 형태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장군부가 있습니다. 이때 장군이라고 하면은 질그릇으로 만든 것이죠. 질그릇은 어, 잿물이 없기 때문에 윤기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질그릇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그 용기인데 그 안에 시골에서는 똥을 담아서 밭에 뿌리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릇이 장군입니다. 근데 이것은 장군부라고 합니다. 그러면 장군부를 살펴보면 스가 보입니다. 그리고 매산자가 보입니다. 스산이 되겠죠. 스산. 이것을 한 글자로 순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한글 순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비칠순. 그래서 비, 칠, 순. 소리를 내어 읽으면 기억이 되겠습니다. 비칠순, 비출순, 질그릇도. 비출순, 비출순, 질그릇도. 비출순, 비출순, 질그릇도. 질그릇은 잿물이 없기 때문에 윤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질그릇은 비칠 수는 없겠지요. 그러면 정리하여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칠, 순, 비칠순, 질그릇도. 감사합니다.